후후후. 지금부터 랩 배틀을 시작하지. 후후. 어, 모르고? 모르겠고요. 어. 머니? 머니. 어, 아, 요즘에 돈이 부족해. 아, 모르겠고. 일단 넌 여기 있어. 자, 포로리에 든 물개 든. 자, 랩 배틀을 시작하겠다. 어? 어. 뚜르르르 뚜르 뚜르 뚜르르르 뚜르 뚜르 뚜두두두두 뚜두루두루두 뚜두루두루두 뚜뚜. 어쨌든 헤이, 나 분홍머리같이 바보 같은 음, 바보같이 다름질처럼 하하, 당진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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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 열로요 열로 열로요 당진제 당진제 당진제.
덩치만 큰 이상한 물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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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진잼 탕진잼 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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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라
아, 그건 됐고, 어쨌든 그 분홍색 머리에 그 유치한 그 음, 허.
으 덩치만 큰 이상한 물개 으, 으.
네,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만만한 물개.
모래.
<laughs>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만만한 음, 포로리.
포로리.
<laughs> 그러면 우와! 뭐?
난 너무 자신감이 넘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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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쳐. 어쨌든
쇼! 요! 그리고 마지막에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구로리가.